ところだった 라고 해서 하마터면 뭐뭐 할 뻔했다 라는 뜻이고 우리가 일상회화에서 하마터면 죽을 뻔했다 이런 식으로 쓰잖아요. 그때의 표현입니다. 그렇게 될지도 모를 직전의 상황을 나타내요. 하마터면 그러니까 아야우크 하마터면 もう少しで 조금만 더하면 그러니까 자칫하면 이런 부사들과 호응을 해서 자주 씁니다. 접속은 동사 사전형 ところだった, 동사 부정형 ところだった. 자, 사전형에 붙었어요. 死ぬところだった, 죽을 뻔했다. 乗れないところだった. 타다라는 동사 乗る, 그것의 가능형이죠. 乗れる, 탈 수 있다. 乗れない, 탈 수 없다. 탈 수 없을 뻔했다 라고 해서 차를 놓칠 뻔했다 라는 뜻이겠죠. 死ぬところだった.乗れないところだった. 자, 예문입니다. 危ない、危うく車にひかれるところだった。危ない 위험해. 危うく 하마터면이라는 뜻이죠. 車に 차에 ひかれる라고 해서 치다. 車にひかれる 차에 치다. 車にひかれるところだった. 차에 치일 뻔했다. 危ない、危うく車にひかれるところだった。危うく一生懸命生きるところだった。 하마터면이라고 할 때 아야우크라고 해서 이렇게 히라가나로 쓰셔도 되고 한자 아야우크를 쓰셔도 됩니다. 아야우크 하마터면 一生懸命 열심히죠. 열심히 生きる 살다 生きるところだった 살 뻔했다 라고 해서 이렇게 동사의 사전형에 왔습니다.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라는 한국 에세이가 일본에 번역이 되어서 나왔던 그 제목 그대로입니다. 危うく一生懸命生きるところだった。もう少しでバスに乗れないところだった。もう少しで 조금만 더 하면 그러니까 자칫하면 バスに乗れない 타다라는 동사 乗る,乗れる 탈 수 있다라는 가능형 ない 부정 乗れない 탈 수 없다 乗れないところだった 탈 수 없을 뻔했다 즉 버스를 놓칠 뻔했다 라는 뜻입니다. もう少しでバスに乗れないところだった。仕事で失敗して会社をクビになるところだったが先輩が助けてくれた。仕事で업무로 失敗して 실패해서 会社 회사를 クビになる クビ 목, 모가지라는 뜻입니다. クビになる 모가지 되다. クビになるところだったが 잘릴 뻔했지만 先輩が 선배가 助ける 돕다 助けてくれた 도와주었다. 仕事で失敗して会社をクビになるところだったが先輩が助けてくれた。